오늘 절대 잊으면 안 되는 리플의 상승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이슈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소송, ETF, 그리고 리플이 새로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오늘 리플의 상승을 위한 가장 중요한 얘기들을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난 소송에서는 SEC가 원한 금액의 6%대의 벌금이 부과되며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끝나게 되며 일단락되는 듯 했으나 10월 초 SEC는 다시 법원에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리플의 CLO 최고 법률 책임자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항소가 오히려 역효과가 될 것이다 라면서 궁극적으로는 암호화폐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했어요. 왜냐하면 이러한 판단에는 전의 판례를 참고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미 남부 뉴욕 법원에서 판결이 리플에 유리하게 나왔기 때문이죠. 특히 여기를 보시면 리플이 이길 수밖에 없는 근거가 나오는데, 이 디지털 자산이 투자 계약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법적 권리와 의무가 있는 계약이 필요하다라고 돼 있죠. 자, 근데 2020년 전에 이루어진 계약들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다 무법이었습니다. 그 당시는 가상자산에 대한 제대로 된 법이 없었고요. SEC가 주장하는 것도 뭐 자본시장법이라든지 가상자산 증권에 대한 법적 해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모호하던 시절이고, 법적으로 A는 B다라는 결정도 안 된 상태에서 그 소송을 2024년인 현재까지 질질 끌고 오기 때문에 항소가 되더라도 리플에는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건이 끝나야 리플에 대한 법적 리스크가 사라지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두 번째는 ETF인데요. 현재 승인된 ETF는 비트코인, 그 다음 이더리움이 있죠. 규모로 보나 인지도로 보나 다음은 리플이 자명하긴 한데 10월 16일 비트와이즈가 리플의 현물 ETF를 실시하기 위해 추가로 최신 제출 서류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다만 여기서도 리플이 증권으로 분류될 경우 자산을 청산하고 ETF가 무위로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만 무위로 돌아가더라도 시세에는 큰 악재로 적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기존의 홀더들은 규제의 불확실성 때문에 큰 기대까지는 하지 않아서 기대감으로 시세가 오르지 않았거든요. 다만 여기서 ETF가 SEC의 승인을 통과하고 상장이 된다면 SEC도 간접적으로 ETF 승인을 통해 리플이 증권성이 없다는 걸 나타내는 걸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기대하지 않았던 서프라이즈 선물을 받듯 리플의 시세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지를 거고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개발 단계가 끝나고 스테이블 코인이 상장될 거래소와 유동성 공급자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도 리플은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등 세계의 주요 은행들이 리플 기술을 도입했을 정도로 송금 기술이 좋았었는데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 유통까지 온 것이죠. 초기 상장에 참여하는 거래소는 총 7개로 다중상장이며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는 이번에 상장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황금 기준이 될 것이라며 리플과 함께 더 빠르고 안정적인 국제 송금을 실현할 것이라고 자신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린 거 있었죠. 얼마 전 열린 코리안 블록체인 2024 정확하게 9월 1일부터 7일까지 열린 이 컨퍼런스에 누가 왔습니까? 바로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왔었는데요. 갈링하우스는 리플은 SEC와 친하지 않기 때문에 미국에서 상장을 하지 않을 것이다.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얼마 있지 않아 동시에 상장을 해야 할 것이다와 같은 리플의 미래 비전에 관한 CEO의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돋보이는 건 스테이블 코인도 있지만요. 사람들이 특히 열광한 게 있었습니다. 리플의 사이드 프로젝트에 관련한 건데 기존 리플의 기술력을 가지고 네이밍 파워를 빌려 일반 코인을 만드는 것이었죠. 바로 XRPL grant 프로그램인데 이번 2024 블록체인 위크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다음으로 자신있게 언급한 게 바로 이 프로그램이죠. 보이시나요? 기존과 차원이 다른 알고리즘과 높고 빠른 작업 속도, 낮은 수수료, 곧 도입될 최첨단 smart contract 등 기존의 리플 기술력으로 새로운 코인이 만들어진다면 그 코인은 리플 코인과 다른 코인이니 SEC가 증권성을 빌미로 태클을 거는 일도 없을 것이고요. 리플의 높은 기술력과 인지도를 바탕으로 빠르게 세를 불려나갈 수 있겠죠. 물론 첫 출시부터 빠르게 높아지는 시세는 덤이고요. 이 프로젝트는 현 리플의 사장인 모니카 롱이 직접 주관하는 sidechain 프로젝트입니다. 그만큼 리플도 사활을 걸고 이더리움과 손잡고 stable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또 호환이 되게끔 연결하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코인을 더 개발하기 위해 개발자들을 위한 포럼을 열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 리플의 의견은 리플이 올린 EVM sidechain에 대한 영상에서 잘 드러나는데요. 내용이 너무 길어서 핵심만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글로벌 슈퍼컴퓨터로 프로젝트를 한다는 건데요.
Was the first time that a decentralized peer-to-peer network was launched to build at a very huge number of the apps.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바로 이 sidechain입니다. 현재 성공리에 운영 중인 sidechain들의 이름들이 쭉 나오는데요.
There is a couple of them listed on the Explorer. We have like storage for charging Counter-Strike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sidechain을 이용해서 신규 코인이 나온다고 합니다.
items. We have Band Protocol, which is an oracle. We have Bridge.
그리고 이 사이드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관계사들이 이렇게 쭈르륵 나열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뭐 카탈라이즈 같은 분석업체도 있고요. 미국의 대학교 그리고 다른 재단들도 보입니다. 리플은 슈퍼컴퓨터와 sidechain 프로젝트를 그것도 많은 단체와 협력하여 대체 어떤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저는 앞선 강연이 끝나고 리플 부스에서 관계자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요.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저한테 닿을 수 있었습니다.
Excuse me, I'm Ripple YouTuber in Korea. May I ask you something?
Sure. What would you like to ask about?
I have a question about Ripple sidechain. As far as I know, the development is almost complete and will be listed soon, right? Can you reveal the exchange or coin name that will be listed?
Well, since you've come a long way to Blockchain Week, I can tell you that much. However, it hasn't been disclosed yet, so please don't post it on social media.
Oh, thank you so much.
The exchange has three names.
And the coin name is and two are still in the development stage later.
Please continue to help me a lot. Thank you.
Good luck on your way. Goodbye.
잘 들으셨나요? 결국 저는 듣고야 말았습니다. 새로운 사이드 프로젝트의 결과물이 상장될 거래소와 그 이름을요. 근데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올린다면 리플 측의 제재가 들어올 수도 있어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만 정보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직접 리플 관계자와 얘기 나눈 내용을 개인적으로 공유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구독 완료, 꼭 구독 완료라고 달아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19-9980으로 사이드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리플 관계자와 이야기한 내용들, 이번에 새로 출시하는 사이드코인의 이름과 상장되는 거래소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하나하나 치기 귀찮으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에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보내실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 참고 바라고요. 리플의 기술력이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실 건데 그 기술력을 적용해서 리플보다 한참 시총이 낮은 법적 리스크도 없는 코인으로 한번 잡아보겠다, 리플의 기술력을 믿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고요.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타이핑을 다 쳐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모아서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다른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뭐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사이트를 통해서 대량 발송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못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자, 저와 함께 리플의 사장을 밀고 있는, 직접 밀고 있는 사이드 코인들을 초기부터 잡아서 함께 여유 있는 일상의 커피 한 잔이 녹아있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